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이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성경의 모든 말씀들을 함축해 놓은 가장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왜 보내셨는지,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길 원하시는지가 이 말씀 안에 담겨져 있지요. 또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누구를 믿고 있고 또 그로 인해 우리가 무엇을 받게 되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무엇으로부터 구원을 받습니까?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죠. 우리의 죄된 본성과 세상의 유혹을 따라 살게 만드는 이 죄, 이 죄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고 죄로 인해 우리가 궁극적으로 임하게 될 죽음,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과 육을 포함한 우리의 모든 인격과 삶이 구원을 받는다는 말이죠. 육체적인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은 병을 치유받고 구원받습니다. 또 마음의 괴로움과 또 절망, 고독함과 외로움, 허무함 이런 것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그런 마음으로부터 치유받고 구원받습니다. 그 외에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겪게 되는 모든 인생의 괴로움과 문제들로부터 해결받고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영혼이 생명을 얻는 것도 구원이지만 우리의 모든 질병과 약함이 고침받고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어지는 것, 이건 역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 인격과 삶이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성경은 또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뭐가 달라지셨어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아, 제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아, 제가 고난을 당할 때 믿음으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내 삶을 온전히 인도해 주시는 것을 내가 이제는 확신하며 살게 되었어요. 여기서 더 근본적인 변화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목적이 달라진 것도 아주 큰 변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전에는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았다면 이제는 세상에 소망이 없음을 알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주님께 내 삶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의 존재를 만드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사랑하는 어느 누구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그 사람이 영원한 형벌에 빠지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믿고 진리를 깨닫고 알며 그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알게 되었다면 우리는 열심히 전도하고 부지런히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는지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도록 기도해야 돼요. 또 하나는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 영혼의 마음이 활짝 열려지도록, 그의 심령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을 수 있도록 먼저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내가 만난 주님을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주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행하셨던 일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란 내가 만난 주님을 그대로 전해주는 것입니다. 내가 경험한 주님의 은혜를 그 사람들에게도 전해주는 거예요. 이제 먼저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믿지 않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가 만난 주님을 그들에게 온전히 전해줌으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온전히 나타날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